오늘 여러분은 집에서 고양이와 함께 지내는 사람들에게 치코 제이비어가 전해준 놀라운 사실에 크게 놀랄 것입니다. 그의 예언, 가르침, 그리고 영적인 메시지들은 미스터리와 깊은 성찰을 남깁니다. 하지만 먼저 고양이를 사랑하는 분들이라면 댓글에 나는 고양이를 사랑해 라고 남겨주세요. 이제 치코 제이비어의 감동적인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야기는 분명 여러분의 영혼을 울릴 것입니다. 치코의 삶은 모든 종의 생명체들과의 예기치 않은 만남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중 한 번의 만남은 자주 그의 집에 나타나던 야생 고양이와의 이야기였습니다. 그 고양이는 늘 경계심이 가득했고 아무도 가까이 다가갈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치코는 매일 그의 무한한 자비심으로 고양이에게 조금씩 음식을 놓아주며 언젠가는 그 고양이가 그 친절한 행동의 의미를 이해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고양이는 늘 경계를 늦추지 않고 주변의 모든 것을 위험으로 여기는 듯 거리를 두었습니다. 어느 날 밤 치코가 영적 모임에서 돌아왔을 때 한 친구가 심각한 일이 일어났다고 알렸습니다. 자주 그의 뜰을 찾아오던 고양이가 죽음의 문턱에 서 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놀란 치코는 급히 그곳으로 달려갔고 고통에 찬 눈빛을 가진 채로 몸부림치는 고양이를 발견했습니다. 그 순간에도 고양이는 여전히 방어적인 자세를 유지하며 마치 마지막 순간까지 자신을 지키려는 듯 보였습니다. 그 장면을 보고 치코는 엄청난 연민에 사로잡혔습니다. 처음에는 고양이가 독에 중독되었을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그의 친구는 몇 시간 전 고양이가 거미와 놀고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그로 인해 고양이가 물렸거나 거미를 삼켰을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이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그 친구는 치코에게 고양이에게 영적 치유의 파스를 시도해보라고 제안했습니다. 고양이는 심하게 약해진 상태에서도 여전히 두려움과 불신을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치코는 그 특유의 인내심으로 천천히 고양이에게 다가갔고 그가 불편해하지 않도록 거리를 두면서 조심스럽게 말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부드러운 말들은 고양이를 감싸고 있던 두려움의 장벽을 넘어 그 본질에 다가가는 듯했습니다. 그는 평온하게 말했습니다. 너는 이제 떠나려 하고 있어. 우리 친구가 나에게 파스를 부탁했고 예수님의 축복으로 내가 그걸 할 거야. 하지만 내가 협조해줘야 해. 지금 내 상태는 너무 약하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침착하게 머리를 숙여줘. 우리가 그분의 이름을 부를 때는 깊은 존경을 담아야 해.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늘 그렇게 멀고 경계심 많았던 고양이가 갑자기 고요하게 몸을 땅에 눕히며 마치 그토록 결핍되었던 평화를 마침내 찾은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고양이는 치코가 영적 치유의 파스를 시도할 수 있도록 허락했으며 그 순간은 어떤 논리적인 설명을 초월한 영적인 연결의 순간이었습니다. 파스가 끝난 후 치코는 조심스럽고 따뜻하게 고양이를 안아 올렸습니다. 모든 사람을 놀라게 한 것은 그 고양이가 더 이상 저항하지 않았다는 점이었습니다. 마치 자신이 안전한 손길 안에 있다는 것을 깨달은 듯 고양이는 치코가 전해주는 자비와 영적인 에너지에 자신을 맡겼습니다. 치코는 그의 영원한 자비심으로 조금의 우유를 가져와 달라고 부탁했고 스포이드로 고양이에게 우유를 먹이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계속해서 삶을 이어갈 수 있도록 힘을 회복시키려는 희망으로 말입니다. 그 결과는 단순히 놀라웠습니다. 그 전까지는 단순한 야생 방문객이었던 그 고양이가 치코에게 충실하고 애정 깊은 동반자로 변한 것입니다. 그 고양이는 이름까지 받았으며 마침내 세상에서 자신이 있을 곳을 찾은 듯 예수님의 사랑이 작은 기적을 일으킨 그 집에서 안식처를 찾았습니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을 울렸다면, 무조건적인 사랑을 표현하고 싶다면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세요. 치코 제이비어, 고양이의 생명을 구해줘서 고마워. 이제 여러 연구, 강연 및 영적 경험을 바탕으로 치코 제이비어의 영적 메시지에 근거한 고양이의 존재에 대한 깊은 가르침을 전합니다. 이 계시들은 이미 고양이를 기르고 있거나 기르기를 원하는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이 신비한 세계로 함께 빠져봅시다. 일. 잃어버린 영혼들의 수호자. 집에 검은 고양이를 둔 자는 방황하는 영혼들이 주변을 떠돌아다니는 것을 보게 될 것이지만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 고양이가 세상 사이의 보호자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영적 분석. 이 예언에 따르면 검은 고양이를 기르는 것은 불운의 징조가 아니라 영적 보호의 상징입니다. 수비학에서 숫자 일은 시작을 의미하고 천문학에서 전환을 다루는 전갈자리와 연결됩니다. 검은 고양이를 가진 사람은 집의 에너지를 강화하기 위해 미카엘 대천사와 같은 수호천사를 기리는 보호제단을 꾸미는 것이 좋습니다. 이. 흰 고양이들의 밤. 보름달이 뜨고 흰 고양이들이 그 빛 아래 모일 때 사람은 자신의 집에 평화가 깃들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영적 분석. 이 예언에 따르면 흰 고양이는 조화와 평온을 가져다 줍니다. 타로카드에서 다른 환상을 나타내지만 강력한 직관도 상징합니다.
보름달 밤에 흰 고양이를 기르면 직관이 강해지고 꿈이 명확해질 수 있습니다. 흰색 촛불을 밝혀 그 에너지를 증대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삼. 고양이와 천상의 동맹. 시련의 날, 별들이 정렬될 때 금빛 눈을 가진 고양이는 인간과 천사 사이의 동맹을 알리는 전령이 될 것입니다. 영적 분석. 이 예언은 금빛 눈을 가진 고양이가 천상의 메신저임을 암시합니다. 이는 태양이 지배하는 사자자리와 연결되며 태양은 생명력과 영혼을 상징합니다. 추천하는 방법은 일출 시 고양이와 함께 명상하여 신성한 존재와의 연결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사. 고요한 밤의 고양이들의 속삭임. 밤에 고양이들이 불안해하면 별들의 선조로부터 오는 메시지가 있음을 주목하세요. 영적 분석. 고양이의 불안은 영적 소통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열두 장 일 절에서 태양을 입은 여인의 환상이 예언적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는 영적 준비의 시기일 수 있으며 몰약향을 피워 감각을 열고 천상의 메시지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 일곱 고양이의 원. 일곱 마리 고양이, 각기 다른 색을 가진 고양이들을 가진 자는 완전한 원을 보고 주님의 일곱 천사의 보호를 받게 될 것입니다. 영적 분석. 이 예언은 일곱이라는 숫자의 힘을 강조하며 이는 신비적인 숫자이고 타로카드에서 전차라는 아르카나와 연결되어 진보와 보호를 상징합니다. 색깔이 다른 일곱 마리 고양이를 기르는 것은 일곱 개의 영적 부적을 소유하는 것과 같습니다. 특정한 밤에 일곱 천사에게 기도하여 각 고양이와 색이 지닌 고유한 에너지와 연결하는 것이 좋습니다. 육. 세 고양이의 신호와 신성한 삼각형. 세 마리의 고양이가 모일 때 그들은 신성한 삼각형을 형성하여 몸, 마음, 영혼 사이의 균형을 상징할 것입니다. 영적 분석. 숫자 삼은 성스러운 숫자로 기독교 전통의 성삼위일체와 여러 신비 전통에서의 균형과 연결됩니다. 세 마리의 고양이를 기르는 것은 당신이 삶에서 그 균형을 이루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삼각형 모양의 크리스탈을 사용하거나 명상 중에 피라미드를 시각화하여 이 조화를 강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칠. 고양이의 눈과 시간의 장막. 당신의 고양이 눈을 바라보면 시간 너머의 진실을 보게 될 것입니다. 과거와 미래가 그 눈빛 속에 드러날 것입니다. 영적 분석. 이 예언은 고양이와 함께 깊은 명상에 잠겨 아카사, 즉 모든 존재의 기록에 연결하라는 초대입니다. 점성술적으로 이 실천은 영성을 상징하는 해왕성이 지배하는 물고기 자리와 관련이 있으며 예언적 꿈과 비전을 얻을 기회를 제공합니다. 팔. 황금빛 고양이와 번영. 황금빛 고양이는 풍요의 상징이며 그가 머무는 곳에 번영이 피어날 것입니다. 영적 분석. 황금색은 태양과 불을 상징합니다. 이 색깔의 고양이는 살아있는 부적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고양이가 자주 머무는 곳에 금화나 번영을 상징하는 물건을 두면 집에 번영의 에너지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구. 세상을 넘나드는 고양이. 당신의 집에는 이 세상에 완전히 속하지 않은 고양이가 있을 것이며 그는 세상 사이를 오가며 떠난 자들의 메시지를 전할 것입니다. 영적 분석. 어떤 고양이들은 영혼과 소통하는 매개체 역할을 합니다. 이는 조상을 기리는 중요성을 상기시킵니다. 떠난 이들을 기리기 위해 촛불을 밝히고 고양이의 반응을 주의 깊게 살피세요. 그것은 저승으로부터 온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십삼. 고양이의 마법. 파란 눈을 가진 삼고양이는 사랑의 마법을 지니고 있으며 그가 있는 곳에서는 사랑이 피어날 것입니다. 영적 분석. 삼 고양이의 파란 눈은 보편적 사랑의 힘을 상징합니다. 고양이를 쓰다듬으며 사랑을 명상하고 파란빛을 시각화하면 마음의 치유를 도울 수 있습니다. 점성술에서 사랑과 아름다움을 주관하는 금성의 영향을 받아 천칭자리는 이 연결을 강화합니다. 십일. 회색 고양이와 황혼. 황혼 속에서 회색 고양이가 나타날 때 세상 사이의 문이 열렸음을 알아차리세요. 당신의 생각에 주의하세요. 바라는 것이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영적 분석. 회색 고양이는 전환의 상징으로 세상 사이의 경계를 나타냅니다. 황혼은 낮과 밤의 전환을 반영하며 이는 쌍둥이 자리의 이중성을 상징합니다. 이 시간에 창조적 시각화를 실천하되 항상 순수하고 긍정적인 의도를 가지세요. 십이. 고양이와 시간의 나선. 고양이가 나선 모양의 실로 장난칠 때 그곳에서 시간의 순환이 다시 만들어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세요. 영적 분석. 나선은 순환과 재생을 나타냅니다. 고양이가 나선 모양의 물건으로 놀 때 이는 한 주기가 끝나고 새로운 주기가 시작될 신호입니다. 당신의 삶 속 순환을 명상하며 큰 변화를 맞이할 준비를 하세요. 십삼. 고양이와 새벽별. 고양이가 새벽별을 응시하는 것을 보면 그 순간 고대의 지혜와 연결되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영적 분석. 새벽별은 금성과 연관되며 이는 재생과 희망을 상징합니다. 고양이가 이를 바라볼 때는 고대의 지식을 찾으라는 신호입니다. 고대의 경전을 공부하고 오래된 기도문을 실천하면 이 지혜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십사. 고양이의 발과 하늘의 표시. 고양이가 하늘을 향해 발을 들어 올리는 것을 보면 신성한 축복이 다가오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영적 분석. 여러 문화에서 고양이가 발을 드는 동작은 행운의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점성술적으로 이 동작은 확장과 행운을 주관하는 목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상징적인 제물로서 녹색 촛불을 밝혀 목성에 경의를 표하고 축복을 기다리세요. 십오. 고요한 밤에 고양이의 부름. 고요한 밤에 고양이의 부름을 들으면 그것은 영혼의 부름을 듣는 것입니다. 마음을 진정시키고 그 메시지를 감사히 받아들이세요. 영적 분석. 밤중에 들리는 고양이의 울음은 영적 세계와의 직접적인 소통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깨어 기도하라는 것처럼 이러한 순간에 기도하고 마음을 차분히 하여 영적 메시지가 자유롭게 흐르도록 하세요. 고양이를 키우는 사람들을 위한 치코 제이비어의 영적 지침. 치코 제이비어는 고양이의 존재가 단순한 반려동물을 넘어서 신성과의 직접적인 연결이자 고차원의 에너지를 끌어들이는 통로라고 믿었습니다. 그는 고양이와 함께하는 것이 우리의 정신과 영혼의 도전이 될 수 있으며 깊은 깨달음의 기회라고 강조했습니다. 고양이를 기르거나 기르려는 사람들에게 치코가 남긴 소중한 가르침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일상의 영적 연결. 고양이는 영적 존재로서 고차원의 에너지와 연결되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치코는 고양이와 함께 살 때 매일 영적 실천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경고했습니다. 추천. 집안에 고양이와 함께 명상하고 기도할 수 있는 신성한 공간을 만드세요. 촛불, 향, 크리스탈을 활용해 영적 에너지를 증폭시키고 보호의 힘과 고양이의 에너지를 조화롭게 맞추세요. 이. 관찰과 직관. 고양이는 인간의 시야를 넘어 영적 존재와 에너지 변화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 추천. 고양이의 행동을 주의 깊게 관찰하세요. 특히 특정 지점을 응시하거나 불안해할 때 그 메시지를 받아들이기 위해 명상하고 직관을 발휘해보세요. 삼. 에너지 정화. 고양이는 부정적인 에너지를 흡수할 수 있지만 과부하가 걸릴 수 있습니다. 추천. 집안의 구석에 굵은 소금을 두어 에너지를 정화하고 주기적으로 쑥과 로즈마리 같은 허브로 부드러운 차를 만들어 고양이에게 직접 물을 주지 않고 손으로 흩뿌리세요. 이 의식은 부정적인 에너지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 고양이 신호 해석. 고양이의 행동 하나하나는 영적 세계에서 온 신호일 수 있습니다. 추천. 고양이의 행동을 기록하는 영적 일기를 유지하고 자신의 삶에서 일어나는 사건들과 연결해보세요. 고양이가 끊임없이 울면 경고일 수 있으며 몸을 비비면 치유의 축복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신호를 해석하고 그에 따라 행동하는 법을 배우세요. 오. 빛의 원.
영적 위기나 어려움의 순간에는 에너지를 보호하기 위해 빛의 원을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추천. 긴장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집이나 고양이 주변에 흰 촛불을 사용해 빛의 원을 형성하고 특정한 기도를 드리며 집과 고양이를 감싸는 금빛 빛을 시각화하여 부정적인 에너지를 차단하세요. 육. 감사의 의식. 감사는 영적 보호를 강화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추천. 매일 저녁 고양이와 함께하는 감사의식을 진행하세요. 간단한 기도나 상징적인 행위, 예를 들어 영적 보호를 인정하는 의미로 영적 힘에 우유 한 그릇을 바치는 작은 의식을 진행하세요. 칠. 균형과 조화. 영적과 물질적 세계의 균형은 조화로운 삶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고양이는 집안에서 이 조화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추천. 영적 풍수를 실천하여 집안의 에너지 균형을 맞추세요. 신성한 물건들을 전략적으로 배치하고 고양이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하세요. 고양이는 자연스럽게 환경을 조화롭게 만듭니다. 팔. 미래를 위한 준비. 고양이는 큰 영적 변화의 전조일 수 있습니다. 추천. 고양이의 특이한 행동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이는 중요한 영적 변화를 알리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고양이가 평소와 다르게 행동하기 시작하면 그것을 경고로 받아들이고 자신의 인생 선택을 다시 검토하여 더 높은 영적 길에 맞추도록 하세요. 구. 신성과의 소통. 고양이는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메신저로 여겨집니다. 추천. 특히 보름달 밤에 고양이와 함께 신성과 연결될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을 가지세요. 고양이와 함께 조용히 앉아 마음을 열고 영적 메시지를 받아들이세요. 고양이 옆에서 드리는 기도는 영적으로 더 강한 힘을 지닐 것이라고 믿습니다. 십. 희망과 재생. 치코 제이비어는 우리에게 강력한 희망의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영적 도전을 믿음과 준비로 맞서는 것은 성장의 기회입니다. 추천. 압도감을 느낄 때 고양이를 바라보며 그가 회복력과 재생의 상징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삶의 순환에 대해 명상하고 모든 장애물 뒤에는 영적 재생이 올 것이라는 희망을 가지세요. 치코 제이비어의 고양이에 대한 예언, 메시지, 가르침은 이 생명체들이 단순한 반려동물을 넘어 영적 여정의 진정한 안내자임을 보여줍니다. 치코의 지침을 따르면 우리는 보호받는 동시에 더 높은 에너지와 조화를 이루어 인생의 도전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고양이의 역할은 우리의 의식을 깨우고 영혼을 정화하며 빛과 희망으로 가득한 미래를 준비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집에서 고양이를 기르는 것은 신성에 대한 믿음을 표현하고 영적 준비를 위한 과정입니다. 고양이를 사랑과 존경으로 돌보는 것은 우리의 영혼을 돌보는 것이며 다가올 변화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고양이의 행동 하나하나, 기도, 그리고 그들의 고요한 울음은 깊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고양이는 삶이 현재에 존재하면서도 영원의 진리를 인식하는 미묘한 균형이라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고양이를 맞이하는 것은 평화, 보호, 영적 진화의 공간을 함께 만들어가는 공동 창조자의 역할을 맡는 것입니다. 고양이를 사랑하고 돌보는 진정한 책임은 그들에게 피난처와 음식을 제공하는 것을 넘어섭니다. 이 존재들이 우리를 가장 깊고 고귀한 본질에 맞추도록 도와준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가 삶의 미묘한 부분에 주의를 기울이고 시련 앞에서도 희망을 잃지 말라고 상기시켜줍니다. 고양이들은 미지의 세계를 우아함과 평온함으로 마주하며 우리가 우리의 도전을 용기와 평온함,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신념으로 맞이해야 한다는 것을 반영합니다. 그들의 존재는 희망이 결코 사라지지 않으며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발견될 빛이 항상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고양이에게서 배워 침묵을 소중히 여기고 자연스러운 삶의 순환을 존중하며 그들이 집으로 돌아오는 길을 항상 찾듯이 우리도 사랑과 믿음에 의해 길을 안내받을 것임을 신뢰합시다. 고양이를 돌보는 것은 곧 우리의 영혼을 돌보는 것입니다. 제 이름은 데이비드이고 영성과 지혜 채널의 진행자입니다. 우리는 희망, 보호, 사랑으로 사람들을 하나로 묶고 인간이든 고양이이든 우리를 지나가는 모든 사람과 이 책임을 공유합니다. 고양이를 사랑하신다면 여러분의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몇 마리의 고양이를 키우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고양이에 대한 무조건적인 사랑에 대해 더 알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친구들에 대한 이야기를 저와 수많은 사람들과 나누어 주세요. 마지막으로 기억하세요. 당신은 빛의 존재이며 이 광대하고 무한한 우주가 제공하는 모든 축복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